제 동료들이 언제 불의의 사고로 떠날지, 아니면 내가 친했던 동료들과 사랑하는 가족들을 남기고 언제 뭐 잘못될지.
좀 초심을 잃어가고 또 소방관의 또 고질적인 질병이 이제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라고 이제 대부분이 겪고 있는데.
친했던 친구가 언제 없어질지 모르겠다. 그래서 그 전에 많은 추억을 남기고 싶습니다.
저희는 선진소방, 부산소방에서 근무하고 있는 파이어파이어팀, FF팀이다.
처음에 가졌던 초심이 점점 작아지고 일에 대한 열정이 줄어드는 걸 느꼈습니다. 이 여행을 갔다 오게 되면은 조금 더 분위기가 변환되고 일에 대해서 나중에라도 더 열심히 잘 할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지원하게 됐어요.
그동안 많이 수고했어. 하지만 이런 초심을 이번 여행을 계기로 찾고 더 열심히 일하자.